머리 떼고. 나는 그 차 트레일러한테 뒤에 있다가 후진하는데 받쳐봤는데 블랙박스 나는 이제 저 뭐고 블랙박스 때문에 1% 물 준다 했다가 블랙박스가 지금 내가 배터리가 잡아 방전돼가지고 빼놨거든. 없다가 이게 진술을 번복해 뿌더라고 그 새끼가. 내가 뒤에서 내가 박았대. 그래서 지금 사건 하나 되는데.
야, 그거, 그런 거 얘기할 때는, 그 휴대폰 있잖아, 그죠? 휴대폰 지금 음성 녹음 딱 눌러가, 늘 그런 거 신경 쓰여. 누가 얘기할 때, 중요한 거는.
그래 이 말입니다. 나 순진했지.
나는, 해줄라 그랬어?
난 이 새끼 사람이지. 경찰서가 나오라, 내가 사건 접수하니까 그 현장에 나오라 하더라고. 그 현장에 가니까 마치 그 공사를 하고 있대. 공사를 하고 있는데 그 혹시나 한 사람 봤는 건데 얼핏 기억이 나거든. 혹시나 그 사고 나는 거 기억하고 있습니까? 봤습니까? 봤다 하대. 얼마나 반가운지.
봤는데 어떻게 받는가 얘기하다?
야, 그래가지고 내 차를 보고 내가 지금 저 차 후진하는 거 내가 받쳤는데 지금 거꾸로 져서 내가 저 뭐 뒤에서 박았답니다. <laughs> 뭐 그런 놈이 다 있노. 이 카메라 <laughs> 같더라고.
아니, 저 블랙박스 있잖아.
블랙박스가 지금 안 돌아간다.
그 늘 시야, 뭐, 저기 왜, 보험 저기 내일, 그 왜, 내일 특각하는 날 사고 생기고 이런다니까, 이게 블랙박스.
있으면서도 그래, 그죠?
그러니까, 전화 저기 해가지고, 송윤이 내가 사건 개요를 미리 얘기해주면, 송윤이가 감을 위에 잡아서 어떻게 처리할까?
예. 예.
접수하고 그래가 들어가지고 그냥 한 100만 원 정도 나온다 이한 게 보험 접수 한다 하더라고. 내가 전에 보험 접수하고 맞습니다 이랬더만. 그래 보험 접수하고 보험회사에서 전화 왔는 거 내가 그대로 블랙박스를 요구하더라고. 근데 사실 빼놨거든.
뭐라 차 지금 뭐 막걸리 먹고 고사 지내려고요?
후진 잘 돼가. <laughs> 이래 봐가지고.
예, 그러면
빼놔보니 요 새끼가 말을 완전 싹 바꿔보잖아.
이 새끼 나쁜 놈이네, 그죠?
나 박아버렸다.
그 됐네. 그 이제 보험 접수할 때, 분명히 자기가 가입을 했기 때문에 보험 났다 이렇게 전했을 거 아니에요.
이 트럭이 아 이거 트럭이 트럭.
그 보험 당사자님한테 저 진술 받고 이래야 돼요.
그렇겠지. 나도 처음에 우리 보험회사에서
트럭이에요, 트럭.
15돈, 저 트레일러에 같이 있다. 트레일러.
아, 그 정일 있다며?
중이 한 마침
여자 운동화 줬어요, 아까.
뭐, 그거 안 하나?
왜, 야야, 니는 또 뭐, 또 그걸 안 먹고 카노.
핸들 틀어가지고, 이래, 나가면서 똑 추월하는 거지. 이래 보인다고.
예.
근데,
야가 후진해서 박았네.
아이고, 이래 박았거든.
아, 저 박았.
여기서 보면은, 이래 나가다 보니까, 요 공간 너무 좁아. 좁아가지고, 다시 정지가 빠꾸 하려고 딱 하는데 이마고 후진해가 나오는, 이거 후진하면 안 되거든, 여기.
예.
삼거리인데. 내 요거 내가 휴대폰으로 내가 날려줄게.
예. 예.
응. 뒤에서 보면은 추월이라. 꼭 추월하는 것이 보이잖아.
저 차선이 있어요, 저게?
차선 있지? 여기가 중앙선이고, 둘 다 넘어가 있어.
아,
나가 있어.
용량이 많으면.
그러면은, 이렇게,
여기가 삼거리인데.
T자라.
잘 가시오, 송정동.
T자 거리. 비산동 우리 인류. 우리 인류 후문. 부산 강변도로. 강변도로 우리 인류 들어가면 뭐 인류 이쪽이 정문이 있고 오다가 여기 광전탑. 여기서 여기 들어가면은 여기 호롱 하늘채.
비산이네.
하늘채 지는 이 공사장 들어가는 그 삼거리라고 해요. 삼거리인데 이 차가요 커요. 한 15m 돼. 트레일러가. 그래서 광전탕에서 나와가지고 그 삼거리에서 들어와가지고 다시 막고 해가지고 다시 광전탕으로 나가려고 하는데 나는 출근한다고.
집에 가서 말라고.
그 삼거리에 딱 요 차 있는데 여기서 이제 삼거리가 요래 들어가고 여기 T자라 이리 가고 여기가 돌고 이 차가 15m 돼가지고 멀어서
어디 차가 이제 어디 빨리 타.
괜히 힘들어 설치네.
길어요. 저 가서만 앞에서 나 섰지.
꼬랑지
빠꾸 하더라고 처음에는. 빠꾸 했는데 그래서
아이씨 뭐 이거 나와야 되는데.
그래 서더라고. 서가시기니 내가 가야 되는데 여기서 따라온 차가 먼저 지나가봤어.
항상 그럴수록
좀 시간이 좀 일찍 가세요.
또 가려고 또 저 반대편의 차가 이쪽 차선으로 와가지고 들어오려고 했더라고.
밥 먹고 바로
내가 다시 후진해줬어. 제가 그래보니 나도 모르게 이쪽 차선 들어가 보다 그러긴.
야, 장가 올까?
아니,
예.
장가 올까?
왜 안 가고 있는데?
계속 이빨 깔려고 하면
뭐 닭발이라도 하나 시키고 해야 되는데.
가면서 가야지. 술을 있네, 여기.
아, 술을 있네.
닭발 시킬까?
자주 나와.
신경질 난다 저거.
오늘 저
근데 이거 접수했어요?
오늘 1일인데 김천 장난 아닌가?
거기서 우리 보험사에
30일.
31일이라.
30일.
아, 오늘 김천장 맞아요. 오늘 시영이 김천장 맞아요.
일요일 날은 없어.
김천까지
너 사진을 보여줄게. 내가 잘못했다.
김천까지 뒤 가고.
그래, 거기서 술 한잔 하고.
오늘 장 없어.
아니, 김천장 맞아요.
31일 날은 장 없어.
아니, 김치에 안 온 거 보면 장이 있다, 장이 있다.
오늘 30일이잖아요.
제가 다시 후진하려고 하려고
아니, 오늘 30일이에요.
야, 나는
이 차가 뒤로 와가지고.
오늘은 전부 다
뒤로 오더라고. 거짓말하고 내가 다시 눌렀거든.
네가 안 오는데 뭘.
그죠 와가지고 하고.
아, 오늘 31일이에요.
날은 원래 없는 날이야. 없는 일이라. 그래서 그동안 모여있는
30일이만 김천장.
나중에
날이 31일 날이야.
30날 장이고 1일 장 31일 날 장.
그래. 숙제하는 날이야.
나는
31일 장은 없어.
원래 박사 너무 안 그때부터 후진.
31일.
아니다, 32일이다. 아니다, 30.
32일.
자가 와가지고 32일이 어디서 만들어?
아이고 머리. 아이고 머리.
아, 저주마, 저주마.
영상은 안 돼요?
아니, 32가 어디서 만들어냈어?
이거 영상은 아니지.
나가 32일. 어제가 32일. 아니, 나가 32일 만에 왔거든요.
그거 안 가봤나 아직?
어, 영희가. 영희다. 이런 일로 전화니까 미안해. 난 억울해가지고 그래 전화하거든. 처음에 어떻게 됐나 하면은 아침에 출근을 하는데 비산동 우린 필류 아파트 그 앞에 그 공사 많이 하잖아. 요새 호롱 하늘채하고 파라디아하고 그 공사 많이 하거든. 그 큰 차가 그 많이 아침에 출근하기 많이 오더라고. 그래서 들어가다가 큰 차가 한 트레일러가 한 15m 됐기라. 그 차가 삼거리에서 들어가더만 후진을 하더라고. 그래서 처음에는 뒤에 따라갔다가 후진하지 말고 크락션 한번 눌렀어. 그래 누르고 간 다음에
아, 예.
옆에 차가 내가 지나가야 되는 옆에 차가 그 반대편에서 오는 차가 먼저 가보더라고. 먼저 가고 그 다음에 또 반대편에서 차가 또 가고 그 다음에 내가 들어가려고 막 들어가려고 하는 찰나에 내가 그 차 바로 뒤에 생기네. 한 번 못 들어가겠더라고. 그래가지고 다시 바꿔 틀락하는데 이 차가 후진해가지고 막 오는 기라. 다시 그래가지고 막 누르는 기네. 계속 후진하고 쭉 막 박아보는 기라. 내 차를 밀어보는 기라. 그래가 그래 됐는데 처음에는 금마가 하는 말이 그래. 다 왜 여기서 후진했나? 나 자기가 차 뒤에서 아무도 없는 줄 알았다 하면서 그래 말하더라고. 그래가지고 일단은 차를 빼자 하더라고. 그래가 나는 차 빼는 게 일단 사진부터 찍고 빼자 하길래 그게 사진 빨리 찍으라 하더라고. 찍고 나 뺐어. 빼더만 그래 만나가지고 하는 얘기가 그래 이거 어떻게 할 거냐 하길래 그래 일단은 뭐 저 전문공장 떼서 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전문공장 열라고 하긴 다시 전화 왔어. 뭐가 가격이 얼마 나오면은 저희가 보험 처리 안 하고 돈 줄라 하더라고. 그리고 일단 알았다 하니까 그 전문자 가니까 한 생각 외로 한 이게 한 100만 원 나오더라고. 그래 다시 한 100만 원 나온다 하니까 이마 하는 말이 아 그럼 보험 처리 하겠다 이랬대. 그럼 나도 그래 보험 처리하면 맞지 싶더라고. 그래 보험 처리 해준다 하대. 그래가 하긴 그 마들이 화물 공제 들었더라고. 화물 공제 들었는데 화물 공제 조합 그 사건 담당한 사람이 내한테 전화 와가지고 그 블랙박스 있지 하더라고. 예, 있긴 있습니다. 근데 뭐 블랙박스 영상이 필요한데 좀 보내줄 수 있습니까? 이러더라고. 그럼 나는 그때 내가 그걸 몰랐는데 우리 이 그저 블랙박스 달아줬잖아, 그자. 그 수계 저 달았는데 배터리 빵전이 잘 되잖아. 달아놓으면 그래 빵전이 잘 돼가지고 이틀 전에 갔는데 운행 안 해가지고 빼놔본데 그 못 가봤어. 그때 그래 사고 나쁘는 기라. 그래가지고 사실은 그런 영상이 없습니다. 이래 이야기했더만은 임마가 예 알았습니다 해가지고 그 다음에 내가 그마한테 담당자 뭐 사고 낸 놈한테 전화하기니 임마가 하는 말이 자기는 저 후진한 적 없대. 응? 그래가 후진한 적 없대. 와, 황당이가 당신 뭐라 했노? 니 얼마 전까지만 니 뭐 사비로 해가지고 물러주고 뭐 보험처리 하겠다 해놓고 이제는 뭐, 아, 나는 그런 적 없다.
예. 앞으로 불의를 보면 바로 전화할게요. 바로 달려오셔야
그럼 이렇게 하는 기라.
알겠습니다.
돼요.
예.
아, 그러니까 니 새끼, 니 남자 만나고 내가 욕을 몇 마디 했어.
빨리 바게트 가세요.
그래 끊고, 그 다음에, 다시 우리 보험회사에 전화해가지고, 금마가 참, 아니, 화물공제에서 우리 보험회사로 사건 접수하라 그때.
예.
그래, 보험회사에 접수했어. 처음에는 접수했다가 말아보고, 내가 뒤에서 받쳤다 그러면 접수하지 마라 하더라고. 그래 때가, 그래 했는데, 지금 와가지고는 완전히 뭐, 딴소리 하니까네. 그래가지고 다시, 그때까지 내 사고 접수를 안 했거든. 경찰서에. 그래가 형님한테 전화하기는, 그럼 사고 접수해라 하더라고. 그리고 접수하니까 경찰서에서 그 현장으로 나오라 하대. 그래 나가니까, 나가가 있으니까, 그 사고 났을 때 그 당시에 그 옆에 딱 한 사람이 보고 있었거든. 한 사람이 받는 거네, 기억이 나가 공사 현장에. 그래. 혹시나 그 사람인가 싶어가지고, 혹시 이 사고 나는 거 아침에 봤으면 그게 봤다 그때. 아, 나 그래, 진짜 다행이라서. 그래가, 억수 고맙더라고. 그래가, 사실은 내 차가 이래가지고 다쳤는데, 지금 저 사람이 지금 자기가 후진한 적 없다 하면 내가 뒤에서 박았다 하더라고. 박았다 하고 지금 진술을 하고 있다 하니까 뭐 그런 새끼가 다 있노 하면 그 사람이 욕을 하더라고. 그 사람 보고. 응, 그래가지고 마치 그 경찰서가 그 사람 전화번호를 따가갔어. 정리 좀 받는 사람의 목격자를 따가갔어. 지금 상태는 요 상태까지라. 지금. 그래가지고, 통화 내역은 녹음은 안 했다. 못 했다. 그래. 이 내역은 있다.
그렇지. 금하고 통화는 했지, 내하고. 지가 물어준다 했지. 응, 그래. 그래 했다. 담당자, 그때는 비산동, 신평 파출소에서 나오는 것 같은데, 그 사람이. 현장 검사 아직 안 했지. 사건 접수만 하니까 그 사람이 나오라 대. 그래가지고, 물어보니까, 눈은 안 보고, 이름도 안 보고, 파출소에서 나오는 것 같던데. 그래, 억수 큰 차라. 한 10m 넘은 기라. 그렇지, 못 봤지. 그래, 그만은 그래. 사진 찍어놨는 거 보면, 한 장은 보면, 꼭 내가 저 뭐고, 이리 삐끼가면서 받치는 거 그리 찍기가 있거든. 응. 그래. 근데 이 받치는 거, 이거 모양 보면은, 그거 알 수 있나? 아이, 그건 모르겠다. 없는 것 같더라. 아, 모르겠다. 그건 안 봤다. 아침에 가지고. 그리고 정인이 이 사람이 본 그대로만 이야기해주면 되거든. 난 더 이상 바라는 거 아니고. 어. 그래 말이야. 내가 그게 너 억울하잖아, 그래. 음. 어. 걸리는 거 그런 관계 없다. 내가 저거 좀 받치는 건데, 그마가 내가 뒤에서 박았다 그랬겠네. 그게 억울해가지고, 이 한 이야기. 응. 응. 그래 말이야. 나는 나도 순신에 빠져서 내가 그때 그거를 녹음을 해놔버려야 되는 얘긴데. 아씨, 나 왜, 그걸 몰랐지, 뭐. 몰랐지, 뭐. 응. 내 블박스 요새 자주 빼가 다니는데 배터리 빵전 잘 돼가지고 자주 빼가 다니는데 고속도로 탈 때만. 예. 그래 말이야. 아, 그래 블박스 이게, 예. 좀, 뭐 담당자는 알아볼 수 있나? 응. 꼼짝 못 한다. 아무 말도 못 한다, 그만은. 블박스 있다 있을 때는 그만 아무 말도 못 했어. 그냥 아무 말도 못 했어, 그만. 응. 응. 그래.
응. 중국 간다고? 아이고. 그러면, 어. 그래서, 아는 사람 없어도 그 관계 없겠지. 내 이야기 정황을 들어보면. 그렇습니다. 응. 응. 어제. 그래, 어제. 어제 아침에 났는데 사고 접수는 한 12시 정도 돼 했을 기라. 내가 일이 좀, 어, 어. 아니지, 토요일이지. 어제 아래네, 어제 아래네. 어제 아래다, 아래. 금요일날. 금요일날, 어. 안 갔다. 그 사람들이 사고 현장에 바로 나왔더라. 한 사람은 좀 젊던데, 10대 파출선 싶다. 확실하게 모르겠다. 어디 왔는지 물어보지도 않았다. 이름도 안 받고. 뭐라, 그랬지 뭐. 비산동, 우림필류 아파트 후문 그 근방에, 그 광천탕하고 그 사이. 그래, 그래, 거지. 그래. 그렇구나. 어. 그래, 그래. 하여튼 고맙다. 내 일을 전화가 미안하다. <laughs> 나 억울해가지고. 아니다, 안 받겠다. 이름 없나? 그래, 니 전화 안 받았구나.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나 전화 안 받길래, 그래, 그랬나 싶어가지고. 그래, 전화. 그래, 알았다. 그래, 좀 수고 좀 부탁하자, 예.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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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
해주나? 예?
예.
어지 그 뭐 퇴근 시간 되면 퇴근해보고 또 눈 가져보고 서류 눈 가보고 3개월 집에 가버리고 뭐 그게 그거 아닌겨?
맞습니다. <laughs> 예.
공무원은 가다가 보니까 야
참, 괜히, 예, 이런, 이 현장이니까.
돌아가네 싹 촬영해보는 게 촬영했다가 다 가져가서 또 확인하고.
저거 이제 확실하게 이제 보이죠, 그죠?
야, 다 보이네. 별일이 없네. 카메라 있으니까 요즘은 그 카메라도 참하네.
예.
무리가 다 땡기네.
예. 요 자리.
그러면 아저씨 왜 걸리냐?
아, 예.
명함 하나 주면서 우리도 만약에 사고 나고 이러면은 그동안에 뭐 씨발 네가 더 했니 내가 못 했니 어?
아, 예. 아, 예. 알겠습니다.
만약에 큰 대형 사고 나고 하면은 연락 좀 드리고.
예.